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집합건물 공동주택 회계 및 관리 전문 카페 이지집합건물회계 컨설팅에 올려드린 내용입니다. 제가 인터뷰도 들어있어서 읽은 소장님께서 보내주셨더라고요. 아파트 관리신문에 있는 기사고요. 경리직원 의한 각종 사고 예방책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으로 해서 기사 써주셨네요. 일단은 경리직원에 의한 각종 사고 예방책이 필요하다라는 제목인데요. 경리직원의 도덕적 해이와 관리 시스템 부재가 문제다. 어느 직종이나 썩은 사과는 있는 법이니까요. 다들 일을 잘해도 몇 명만 이렇게 문제를 일으키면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같은 직종에 있는 직원들이 고통을 받게 되죠. 자, 고현우 기자님이 쓰신 거고요. 공동주택 경리직원은 관리직원 인건비, 공용부분 관리비 등 공동주택을 관리하면서 투입되는 제방비용에 대한 집행, 회계 처리 등 중요한 업무를 담당한다. 우리 경리분들이 보통 돈에 관련된 것과 기타에 관련된 내용들을 담당하고 계시죠. 그러나 이러한 중요한 업무를 맡은 경리직원으로부터 비롯된 횡령이나 회계사고 등이 종종 발생하고 있어 이에 대한 예방책이 필요해 보인다. 실질적으로 저도 이거를 보고 기분은 좋진 않아요. 실질적으로. 경리분들이 대부분 일을 잘 하시는데 한두 명 때문에 이런 거다라고 얘기를 할 수는 있는데요. 없지 않잖아요. 발생을 실제로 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죠. 특히 이번에 요 경리직원 채용 시 범죄 경력 확인 등 규정을 제시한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2025년 3월에 광주광역시 광산구의 한 아파트에서 경리직원이 횡령사고가 발견되면서 관리 현장이 발칵 뒤집어졌는데, 해당 경리직원은 2016년 무렵부터 관리비를 빼돌린 것으로 조사됐으며, 그 규모가 30억 원으로 알려졌대요. 30억 원이 도대체 어디서 난 걸까요? 어쨌든 아파트 경리직원 횡령 범죄는 이전에도 종종 있어 왔었고, 강원 원주시 한 아파트에서는 경리과장이 7년간 약 13억 원의 관리비를, 서초구의 한 아파트 경리직원은 5억 6천여만 원을 횡령했죠. 관리비 횡령은 해당 직원의 도덕적 해이로 인해 발생하는데, 일각에서는 이러한 도덕적 해이가 더욱 쉽게 발생하는 이유가 채용 기준이 없기 때문이라고 지적을 했다라고 합니다. 우리 경비분들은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로에서는 성범죄로 형 또는 치료 감호를 선고받아 확정된 자는 형, 치료 감호의 집행 종료일부터 10년 동안 공동주택 경비직에 취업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다. 왜 그러죠? 우리 경비분들이 실제로 우리 입주민들이나 이런 분들하고 아이들이나 이런 분들하고 쉽게 접촉할 수 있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정해놓은 거죠. 또한 공동주택관리법 제14조 4항 제3호는 공동주택관리 업무 관련해 금고 이상의 실형을 받고 그 집행이 끝나거나 집행이 면제된 날로부터 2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 같은 항 제4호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받고 그 유행기간 중에 있는 사람은 동별 대표자 결격사유로 정하고 있다. 첫 번째는 우리 경비분들, 두 번째로는 우리 입주자 대표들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죠. 이에 경리직원 역시 범죄 경력의 취업 제한 규정을 신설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있는데, 요거는 한 관리회사에서는 횡령사고 예방 차원에서 경리직원 채용 시 범죄 경력 확인서를 제출하도록 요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느 회사인지를 알지만 얘기는 안 하겠어요. 이에 대해서 백선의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대표는 저죠. 경제 관련 범죄 경력자에 한해 경리 직원으로의 취업을 제한하는 것은 횡령사고에 대한 최소한의 예방책이라는 점에 대해서는 공감하고 필요성도 있어 보인다. 그렇잖아요. 실질적으로 만약에 예전에 뭐 사기라던가 횡령 같은 걸로 해서 뭐 전과가 있는 분이 취업을 한다는 거는 솔직히 좋은 건 아니잖아요. 사실. 왜냐면 직종 자체가 경리나 어떤 돈을 만지는 회계나 이렇게 그런 돈을 만지는 직종이기 때문에. 하지만 다만 지금껏 횡령을 저질렀던 경리 직원 등 중에서 동종 전과자가 없었다는 점을 비춰볼 때 그 실효성에 대해서는 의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실질적으로 여태까지 만약에 그 범죄 우리 횡령을 하셨던 경리분들이 예전에 만약 이런 경력이 있었다면 뭐 동종 경력이 있었던 이라던가 예전에 뭐 비슷한 범죄를 저질렀던 이라던가 이런 내용이 나왔을 텐데 한 번도 그런 내용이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냥 평범하신 분들이 어떤 뭐 사건이나 어떤 일 때문에 이렇게 횡령을 저질렀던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과연 실효성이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의문을 가졌다라고 했고요. 이 횡령같이 범죄 상고와 달리 전문적인 업무 지식과 능력을 갖추지 못해서, 그러니까 첫 번째 문제는 이거는 첫 번째 거는 내가 고의로 횡령을 하는 경우고요. 두 번째는 내가 업무적으로 미스를 하는 경우죠. 업무적인 실수. 근데 이게 업무적인 실수가 그냥 실수가 아니라 업무 능력이 좀 부족해서 실수하는 경우에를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모 아파트 경리직원 A씨는 지난해 퇴직소득 지급명세서 제출 내역을 확인하는데 그 결과 신고자 중 한 명의 정보 오기를 오기했다는 사실을 인지했대요. 뭐 잘못 기재했다는 거죠. 홈택스를 통해 이를 수정하긴 했으나 A씨는 자신의 실수로 인해 과태료를 부과받지 않을까 걱정에 놀란 가슴 쓸어내렸다라고 합니다. 어떤 분은 간이지급 명세서를 신고 안 해서 뭐 누락했기 때문에 가산세가 부과될 것이라는 답변을 들었다. 이럴 때는 이제 본인들이 내면 되죠. 뭐 이건 본인이 내야죠. 본인이 실수한 거니까 경리분이 내시면 돼요. 어쨌든 이렇게 실수를 할 수 있다. 실수를 해서 이렇게 회사에 피해를 입힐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죠. 충남의 그 다음에 이에 진승항 한국주거문화정보협회장은 경리 직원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며 학원에서 한두 달 공부한 초보자를 채용한 단지에서는 회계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다. 왜냐하면 요즘은 그 격리 학원이 뭐 한두 달에서 뭐 더 이렇게 긴 데도 있죠. 어쨌든 격리 직원은 입주민의 재산과 관련한 중요한 업무를 수행하는 만큼 검증을 통해 전문적인 자격을 갖춘 것으로 확인할 사람을 채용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좋은 의견이시죠. 다만 이렇게 그 자격을 갖추신 분이라면 월급이 높겠죠. 그죠? 그리고 직원을 구인하기가 상대적으로 쉽지 않겠죠. 자, 자격 갖춘 격리 직원 채용이 관련 사고 방지의 능사는 아니야. 당연히 근데 뭐 업무를 잘한다고 해서 이 사람 횡령 안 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죠? 나쁜 마음 먹은 사람이면 더 잘하죠. 오히려 회계적으로 정리를 해버리니까. 반대로 일정한 자격을 갖춘 사람을 격리지원으로 채용하는 것이 횡령의 회계, 노무 인사, 세무 등 업무 관련 사고 방지의 능사는 아니라는 의견도 있다. 이들은 관리사무소장이나 입주자대표회의가 격리직원이 제출한 기한 지출 결의서나 통장 입금 전표, 관리비 통장 등을 주기적으로 확인한다면 구조적으로 횡령이 발생하기 어렵고 일부 지자체 그 다음에 관리회사에서는 교육을 통해 격리 직원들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있다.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다는 것으로 그 이유를 들었다. 요거는 제가 이야기를 한 건데요. 일단은 경리들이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사람이 확인을 잘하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고요. 백 대표는 회계 관련 자격증을 취득한 격리 직원이 그렇지 않은 직원보다는 입주민들에게 더욱 신뢰를 받을 수 있겠지만 이론과 실제 현장에서의 업무는 차이가 존재하기에 자격증의 유무가 격리 직원의 업무 능력을 판가름하는 척도로 보기는 어렵다. 왜냐하면 지금 그럴 만한 자격증이 지금 없잖아요. 그죠? 일정 자격을 갖춘 사람을 채용하는 것을 법률적으로 규정하기보다는 실무 교육의 기회를 확대로 하는 것이 격리 직원 업무 관련 사고를 방지하는 데 더욱 효과적일 것이라고 전했다.
관리업계에서는 위탁관리 아파트에서는 격리 직원으로 인해 발생하는 업무 관련 문제에 대해 관리회사의 모든 책임을 묻도록 하되 회계 분야에서 신뢰할 수 있는 관리업체에 대해 혜택을 제공해야 한다. 즉 무슨 얘기냐면 이 직원들을 여러분 위탁관리 수수료가 되게 적어요. 그죠? 위탁관리 수수료 내가 뭐 평당 얼마예요. 제곱미터당 얼마 이래요. 그래 놓고는 너희가 다 책임져라 이럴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거죠? 우리가 이 경리들에 대해서 좋은 경리를 뽑고 이 경리들에 대해서 좋은 교육을 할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니네가 그만큼 위탁관리 수수료를 좀 올려주고 사람도 좋은 사람을 뽑을 테니까 급여를 좀 올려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저는 해요. 그리고 이런 이 회계 분야 등에서 신뢰할 수 있는 관리업체에 대해서는 좀 혜택을 제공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지금은 단순하게 그냥 어떤 그 위탁회사를 선정할 때 평가 점수가 이렇게 어떤 게 있다면 이렇게 교육을 꾸준히 제공을 하고 이분들이 뭐 좋은 실력을 가진 경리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만 한다면 그분들에 대해서 좀 위탁사에서도 점수를 좀 더 높여주면 어떨까? <laughs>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어쨌든 관리회사로 하여금 내실 있는 교육을 진행하고 자체 감사를 강화하는 등 예방 시스템의 구축을 유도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이 다수를 이루고 있다. 그렇죠. 여러분 돈을 많이 주고 월급도 많이 주고 또 위탁 관리비도 많이 주고 좀 그리고 좋은 인력을 키울 수 있죠. 그러면 그죠? 자, 또한 김원일 전국아파트협회 연합회장님은 일정 자격을 갖춘 격리 직원을 채용하도록 규정하게 되면 격리직원 채용이 어려워지고 급여도 인상될 것이며 관리사무소의 마찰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뭐 이게 뭐 100% 저는 100% 이 의견에 동의하진 않지만 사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씀도 많이 있죠. 그죠? 경리직원이 만약에 뭐 주택관리소장처럼 주택관리사처럼 자격증을 따게 된다면 거기에 당연히 자격수당도 붙어야 될 것이고 그러면 그거에 대한 어떤 급여가 당연히 인상이 될 것이고 관리소장과의 마찰이 증가할 것이 예상된다. 요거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세모. <laughs> 저는 세모. 어쨌든 우리 대표 회장님은 요 생각까지 하셨나 봐요. 저는 뭐 경리분들이 어차피 그래도 책임은 소장님이 책임이잖아요. 관리소장님이 책임이고 본인이 책임자인데 굳이 이분들이 뭐 그렇게까지 막 소장님하고 부딪힐까? 그건 잘 모르겠지만 또 부딪힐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러한 과정에서 발생한 피해는 결국 입주민의 몫이다. 뭐 솔직히 제일 말하면 우리 입주대표회 연합회장님은 당연히 관리비 오르는 게 제일 관건이실 거고 당연하잖아요. 이분은 입대위 대표 회장님이시니까 당연히 관리비가 인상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회계사고 문제는 본인의 도덕성과 관리 감독 시스템의 문제지 자격증과는 무관한 것이라고 말했다. 예, 저도 이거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한편 관리소장이 경리를 겸직하는 소규모 공동주택의 경우 관리소장을 견제할 만한 수단이 부족하죠. 관리소장의 업무가 너무 과중해짐에 따라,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로는 모두 다 이분이 막 수납도 하고 이분이 출금도 하고 지출도 하고 물건도 사고 막 이것저것 다 하다 보면 견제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원래 소장이랑 경리가 둘이 각각 뭐를 갖고 있어요? 이 사람은 도장을 가지고 있고 이 사람은 통장이랑 비밀번호를 갖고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서로 견제할 수 있는데 만약에 경리 겸직 소장이라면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소장님 업무도 바쁘고 우리 경리 업무도 바빠요. 그럼 어때요? 어느 한쪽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경리 업무가 어느 정도 이렇게 더 뭐 실수라던가 아니면 못하는 업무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경리 직원을 의무적으로 채용할 수 있도록 규정해야 된다는 지적도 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다만 그게 현실적으로는 너무 소규모 현장에서 인건비 때문에 경리 채용이 어렵다면 해당 공동주택에서는 관리회사 본사 또는 외부 회계 대행을 이용해서 회계 상태를 관리소장이 점검하도록 하는 방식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전했다라고 우리 기사님이 써주셨습니다. 제 인터뷰도 들어갔는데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사실 그래요. 횡령에 대해서는 경리들이 나쁜 마음 먹지 않고, 당연히 나쁜 마음을 안 먹으면 사고가 안 일어나죠. 물론 실수할 수는 있지만 해결하면 되니까. 그리고 잘못하면 내가 돈 내면 되잖아요. 안 좋은 마음을 먹더라도 관리자들이 제대로 보면은 크게 문제될 걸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큰 문제는 횡령이에요. 우리가 중간관리비 같은 거 이렇게 뭐 in my pocket하고 그런 경리분들도 그렇게 횡령하는 경리분들도 있겠지만 그거는 많아도 1,000만 원대, 2천만 원대잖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송금사고에 대해서는 억 단위가 될 수도 있고 뭐 몇십억 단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명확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리들이 경제 관련 범죄 등에 대해서 범죄 경력 확인서를 제출하도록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게 좀 사실은 직원들한테 개인정보에 대한 문제도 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전과가 있는 직원이 취업을 해서 문제를 일으켰던 사례가 선례가 없었던 것 같기 때문에 실효성이 과연 있는지라고 의심을 좀 가졌고요. 과연 ERP 자격증만으로 경리의 실력이 검증이 되었나, 오히려 추후 꾸준한 교육을 통해서 경리의 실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 정말 자격증 제도를 하려면 관리소장처럼 국가에서 인증해주는 자격증을 따야 한다는 것이 옳다라는 의견입니다.
경리가 사실 무슨 위조 전문가도 아닌 상태에서 그냥 기한하고 통장과 대체대조표만 보면 손금사고를 충분히 저는 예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이거를 보지 않아서 문제가 된다 그러면 그거는 조금 관리 감독에 문제가 있다고 저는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기사 한번 잘 읽어보시고요. 솔직히 뭐 어디나 썩은 사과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사과를 잘 끄집어내고 그 사과들 중에서 썩은 아이들이 있으면 빨리 끄집어내는 것이 관리 감독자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경리분들은 이런 마음 자체를 먹지 않고 않아야 되겠죠? <laughs> 당연히 그런 마음 먹고 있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횡령에 대해서 들을 때마다 아주 기분이 안 좋아요. 그죠? 기분이 안 좋지만 실제로 발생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계를 늦추지 않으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행복하시고요. 내일은 더 행복하실 거예요. 다음에 뵙겠습니다.